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지답사 일 일차 여행기로 이스라엘 남부 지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은 유대광야 동편과 사해 서편 사이에 위치한 쿰란과 엔게디 그리고 마사다 지역에 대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쿰란 공동체의 유적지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사해 사본이 처음 발견된 동굴로 이 지역이 유명해졌죠. 이후 사해에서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쿰란 유적지에서 발굴 작업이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 당시 건물들의 유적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에세네파 공동체가 살았다고 하는데요. 이 에세네파는 주전 이 세기 요나단 마카비의 뒤를 이은 시몬 마카비가 대제사장 자리를 빼앗아 교권과 왕권을 겸하게 되자 유대교 사회에서 분리되어 나온 분파인데요. 이 시몬 마카비는 제사장직 찬탈을 반대하는 에세네파를 박해했다고 하죠. 바로 이 에세네파는 정의의 스승을 따라 광야로 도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전 이 세기 중반에 에세네파의 수도원 공동체가 세워졌죠. 아마 이들은 베르파시아누스가 이끌었던 로마 군대에게 파괴당할 때까지 이곳에서 계속 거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 쿰란에 살던 에세네파 신도들은 예루살렘의 사악한 제사장들이 패망하고 참 제사장이 나타나 자신들의 공동체를 기초로 진짜 이스라엘로 설 것이라는 계시를 믿었다고 합니다. 저곳이 바로 쿰란 제사 동굴인데요. 이곳에서 양치기 소년이 양을 찾으러 돌멩이를 던졌다가 쿰란 문서를 발견하게 된 곳이죠. 두 번째 지역은 엔게디입니다. 엔게디는 쿰란 남쪽으로 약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으로 내려오면 그곳에 있고요. 마사다에서는 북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 지점 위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은 구약의 유다지파에게 분배된 성읍인데요. 성경에서 엔게디는 다윗이 사울을 피할 때 피신했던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사울은 이곳에서 잠을 자다가 오히려 다윗에게 살해당할 처지에 있게 되죠. 이때 다윗은 엔게디에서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이곳은 비옥한 땅을 가지고 있어서 포도원과 고벨화가 유명한 지역인데요. 고벨화는 아가서 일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 고벨화는 요즘 유행하는 천연 염색약인 헤나의 다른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사다입니다. 먼저 마사다에 관한 짤막한 영상을 봤는데요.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은 영어로 되어 있다는 점이었죠.
마사다는 높이가 약 사백사십 미터, 해발 사십 미터죠. 그리고 길이 육백 미터, 폭 삼백 미터인 이스라엘 천혜의 요새로 알려져 있습니다. 침입한 군대가 공격하기 매우 까다로웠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로마에 맞서서 최후의 항전을 벌일 수 있던 곳이 바로 이 마사다입니다. 그렇게 마사다는 요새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어떻게 올라갈까요? 걸어서는 힘들겠죠? 저희는 케이블카를 타고 마사다 정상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신구약 중간기 하스몬 왕조 때 처음으로 건물을 세웠는데요. 저 멀리 사해가 보이지요? 이곳에서는 저 멀리서 오는 적군이 한눈에 보입니다. 저희는 일단 목부터 숙였습니다. 이곳을 본격적으로 요새화했던 사람은 헤롯 대왕이라고 합니다. 헤롯 왕은 주전 사십삼 년경에 이곳을 차지했고 주전 삼십오 년에는 호화로운 궁전과 강력한 요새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이미 천연 요새인 이곳에 더 난공불락의 요새를 지었던 것이죠.
여기가 사령관 집무실이었네요.
저기 보이는 선 아래 벽화는 헤롯이 남긴 흔적으로 알려져 있지요. 저 선 위로부터가 돌을 쌓아 복원한 것입니다.
이 라인들은 발굴되었을 때 당시에 라인들이
그리고 이곳이 곡식 저장 창고입니다. 헤롯은 이곳에 자신의 삼 단 별장을 지었는데요. 기독교에서는 정말 악한 왕이었지만 그가 당시에 왜 훌륭한 건축가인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기가 헤롯의 별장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헤롯 때 만들어진 로마식 목욕탕입니다. 이 목욕탕은 마당과 건물로 구성되어 있죠. 마당에는 모자이크로 바닥을 장식하고 나바트식 기둥들로 받쳐진 지붕으로 덮인 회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욕탕은 탈의실과 온탕, 냉탕, 열탕 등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을 보면 다윗이 한 요새에 있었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때 그 부모는 모압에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요새가 바로 모압에서 가장 가까운 마사다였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는 사울 왕을 피해 도망다녔던 다윗과 육백 명의 사람들이 그일라를 떠나 돌아다녔던 곳을 성경은 광야의 요새로 부르는데요. 이곳을 마사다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요세푸스의 유대 전쟁사에 보면 유대인들은 마지막으로 로마 군대에 맞서면서 이 마사다 요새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약 삼 년에 걸친 항쟁 속에서 그들은 비둘기를 사육하며 식량 문제를 해결했고 물 저장 창고를 만들어서 빗물로 식수를 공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로마군이 상대적으로 낮은 동쪽을 공략하기 위해 토산을 쌓아 결국 마사다를 함락하게 되지요. 그러나 마사다 함락 직전에 엘라자르라는 사람이 우리가 노예로 사느니 자유인으로 죽겠다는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율법상으로 자살도 죄에 해당했기 때문에 최대한 자살을 피하기 위해서 서로를 죽이는 잔인한 방식을 취하지요. 남자들은 자신의 가족을 모두 죽이고 남은 남자들은 제비를 뽑아 나머지 사람들을 죽였죠. 그리고 최후의 남은 자들이 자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약 구백육십칠 명의 유대인 중에 구백육십 명이 죽었고 두 여인과 다섯 아이들만 우물가에 숨어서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마사다에는 실제로 사람의 이름이 적힌 토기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열 명의 남자를 제비뽑기로 뽑을 때 사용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지요. 이런 항쟁의식을 배우고자 지금도 이스라엘의 남녀들이 성인식을 위해 마사다에 올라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은 유대인 회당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곳에서 말씀을 보며 끝까지 항쟁했던 약 삼 년의 시간에 고뇌가 잘 느껴지게 되었는데요. 죽음의 끝자락에서 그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유대 광야 동편과 사해 서편에 위치한 쿰란과 엔게디 그리고 마사다 답사를 통한 이야기를 전개해 봤는데요. 이 부에서는 유대 남쪽과 중부 지역의 답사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